반갑습니다. 저는 누구를 곰돌이겠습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제가 영상을 왜 켰냐면 빡종타의 가장 쉬운 꿀팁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예, 그리고 조회수 50명, 51명 조회수, 예, 정말 감사합니다. 라이브는 꼭 찍을 거 얘기했습니다. 아, 예, 예, 구독을 눌러주신 51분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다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켰냐면, 그게 가장 궁금하실 건데, 오늘 제가 빡종타가 지금 버그도 깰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찍어보러 왔습니다. 빡종타 진짜 버그도 깰 수 있나? 저는 유튜브 보고 이제 알아가지고 진짜 그런지 보겠습니다. 보고 보니까 여기서 와이파이 끄래요. 꺼졌나? 버그라고 하거든요. 그쵸. 안 띄워져. 다시 와이파이 들으면 이게 될 건데? 이거 망했는데? 이거 망했습니다. 와, 이거 망했는데? 빡종타 <coughs> 빡종이다, 진짜. 아. <coughs> 너무 좋아. 진짜. 나 진짜 왜 그랬지? 진짜 후회가 되네요. 구독을 눌러줘. 51분께는 저에게 마음이 담긴 편지를, 편지가 아니고 그냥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는 2024년 3월 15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영상 그때 찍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손에 돌이 담겨있는 영상이 찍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영상 찍었는지 몰랐어요. 올렸는지도. 근데 저는 영상 올린지 모르는데 갑자기 영상이 갑자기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 아, 저도 2024년 11월 11일에 다시 알았어요. 영상이 찍은다는 것을. 처음에 진짜 저도 진짜 몰랐거든요.
예, 와. 저는 진짜 몰랐어요. 영상이 그런 데 있었는지. 와, 저는 몰랐거든요, 처음에. 동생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동생이 이제 영상을 거의 다 안 올리고 이제 거의 다 제가 영상 촬영을 맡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예, 그래가지고 저는 애초에 몰랐거든요. 그런데도 이 유튜브 영상이 아마도 별로 재미없는 것만 제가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구독자 51명이 눌러준 분한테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뭐, 저는 그때 영상이 찍을지 몰랐어요. 예. 저는 진짜 몰랐어요. 빡종타 이 트롤하지 마세요. 트롤이 사람들이 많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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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되게 빡종하겠네. 알겠습니다. <coughs> 오늘 영상을 간단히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랑 뭔지 못해. 하나도 해보자. 있겠나? 아, 예. 칼이 있답니다. 뭐지? 아, 진짜. 더 이상 하기 싫어지네. 오늘 영상 그냥 끝난가? 그래도요. 아이고, 내일은 아마도 빡중한 타워의 2를 할 것 같습니다. 라이브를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다들 건강하게 계시고요. 51만 조회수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